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사이언톨로지는 라파예트 로널드 허버드가 1954년에 창시한 사이비 종교 및 조직입니다. 사이언톨로지라는 단어는 라틴어 scio와 그리스어 로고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scio는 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로고스는 학문을 뜻합니다. 이 종교는 과학기술을 통한 정신치료를 믿으며 인간이 몸, 마음, 정신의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이언톨로지 측에서는 약 160개국의 800만 명 정도가 신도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2005년 미국에서 실시된 종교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 내 신도 수는 약 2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설문에 응답하여 자신을 신도라고 밝힌 사람들을 바탕으로 한 것이므로 실제로는 더 많은 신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로널드 허버드는 SF 소설 작가로 자신의 작품에서 다양한 세계관과 플롯 장치를 활용하며 기독교, 불교 등 기존 종교와 정신분석학, 외계인 등 여러 요소를 혼합하여 사이언톨로지를 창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언톨로지의 상징에는 기독교의 십자가가 포함되며 불교의 윤회와 초자연적인 치료 현상, 잠재의식 정화 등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혼의 윤회는 금성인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주장합니다. 허버드의 전 아내에 따르면 그는 종교를 만들어 돈을 벌어야 한다고 공공연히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사이언톨로지의 정화 과정에는 돈이 필요하며 정화의 단계가 높아질수록 더 많은 금액과 충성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또한 사이언톨로지의 정화 과정에서 전기 충격을 사용하거나 거짓 기억을 심는 등의 방식으로 세뇌가 이루어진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허버드의 대표작 중 하나는 배틀필드 어스입니다. 이 소설은 외계인에 의해 인류가 멸망한 후의 재건을 그립니다. 소설 속에서 인류는 독가스에 의해 하루 만에 멸망하며 남은 소수의 인류는 외계인 광부들의 사냥감이 됩니다. 주인공은 외계인 학습기를 통해 지식을 얻어 인류의 핵무기로 반격을 시도합니다. 소설 자체는 흥미롭지만 영화화된 작품은 존 트라볼타가 주연을 맡아 기대와는 달리 비판받은 작품이 되었습니다. 사이언톨로지는 신도들이 가족과의 접촉을 전면적으로 금지하거나 사이언톨로지에 대해 비판적인 기자들을 철저히 공격하라고 지시하는 페어 게임 정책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인권과 법권을 무시하는 범죄적 행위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사이언톨로지를 옹호하면서 기독교 등 주류 종교에도 범죄가 일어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범죄는 이단이나 일부 신자들이 독자적으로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의 교황청이나 불교, 개신교에서 FBI 침투를 시도하거나 비판적인 언론 기자를 파괴하라는 지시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사이언톨로지가 비판받는 이유는 교단 차원에서 이러한 행동을 저지르기 때문입니다.